Better for Human and Nature. 사람과 자연을 생각하는 종합식품 제조 및 연구개발 기업 비에이치앤바이오 스토리를 소개합니다. 주식회사 비에이치엔바이오는 고객의 보다 나은 삶의 질과 행복을 위한 종합식품 솔루션의 제공을 위해 이천십오 년 팔월 삼 일 설립됐습니다. 그룹 경영 철학인 정도경영, 고객 중심 경영, 나눔 경영의 삼 대 이념을 계승하고 본업인 종합식품 제조의 본질을 관통하는 여섯 가지 핵심 가치 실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과학적이고 안전하고 맛있고 건강한 최고 품질 제품 생산을 지속적으로 실천하고 있습니다. 비에이치엔바이오는 교촌 전용 간장, 레드, 허니, 스위트 칠리 소스를 주력 제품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진천 공장 준공을 기점으로 범용 소스, 드레싱, 파우더류 등 소스라인 다각화와 프리믹스, 식용유지 등 식품사업 전반에 걸쳐 제품 포트폴리오를 넓히고 있습니다. 바이오 사업 부문에서는 기능성 생물 소재 중심의 알앤디 전문 기업으로 신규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비에이치앤바이오 품질 제일주의 스토리. 주식회사 비에이치엔바이오는 안전하고 높은 품질 제품 생산을 최우선 과제로 합니다. 해썹, 아이에스오 구공공일, 에프디에이, 할랄로부터 인증받은 위생적인 생산 환경에서 최고 품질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이물질 검출 엑스레이, 자동 포장 이송 시스템, 에이지브이 로봇 등 최첨단 자동화 설비를 갖추고 업계 선두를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비에이치엔바이오 연구소 스토리. 주식회사 비에이치엔바이오의 식품바이오 연구소와 생물산업소재개발연구소는 끊임없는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식품바이오 연구소는 최첨단 설비와 전문 연구 인력을 기반으로 고객이 믿을 수 있는 맛있고 건강한 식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한편 식품바이오 연구소 품질관리팀에서는 위해 요소로 작용할 수 있는 생물학적, 화학적 요인 등을 집중 관리합니다. 소비자에게 안전하고 위생적인 제품 공급을 유지할 수 있도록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비에이치엔바이오 생물산업소재 개발연구소는 국내 최고의 연구 인력과 최첨단 연구 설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생물 생전환 기술, 물질 추출, 분리, 정제 기술을 이용한 제품을 지속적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비에이치앤바이오 연구소는 충청권과 전라권, 경북권을 연결, 전국의 유수기관과의 협약과 공동연구를 통해 업계를 이끄는 종합식품 및 바이오 소재 연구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비에이치앤바이오 글로벌 스토리. 이천칠 년 교촌소스 첫 수출 이후 세계 육 개국에 우수한 품질의 대표 제품 삼 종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미국 에프디에이 할랄 인증을 통과해 안전한 식품 문화를 선도하는 글로벌 프론티어로 발돋움했습니다. 비에이치앤바이오 미래성장 스토리. 주식회사 비에이치엔바이오는 소스 개발, 생산과 함께 식음료 소재 및 제품 바이오 사업 부문 핵심 기술의 확보 사업을 구체화할 예정입니다. 기능성 바이오 소재로 한방 소재, 발효 식품 소재, 생물 농업 소재, 생물 해양 소재 개발, 발효 기능성 식품, 건강 기능식품, 천연물 신약, 천연 화장품 소재 등 고부가가치 소재 개발, 국가산업 활성화를 위한 의료, 한방, 효산업, 건강기능성 식품산업, 천연물 신의약 산업, 화장품 산업 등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갖춘 글로벌 식품, 바이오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연구와 최고 품질에 대한 노력으로 사람과 자연을 위한 기업을 만들어가는 주식회사 비에이치앤바이오. 당신과 당신을 둘러싼 자연이 더 나은 내일을 마주할 수 있도록 주식회사 비에이치엔바이오는 끊임없이 달리겠습니다. 주식회사 비에이치앤바이오.